봄이었어요. 와우, 벚꽃이 많이 폈다.
하브라더스 하!
안녕하세요, 전 하브의 제이스.
전 케이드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롯데리아의 왕돈까스 버거.
롯데리아에서 이번에 신메뉴를 냈는데 돈가스랑 버거를 합쳐서 냈대요.
제가 봤는데 크기가 너무 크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먹고 싶은 마음은 없었지만 그래서 가보도록 했습니다.
전 먹어보고 싶었어요.
Yes.
롯데리아의 왕 돈까스 버거가 어떤 맛인지 한번 먹어보러 가볼까요?
Yes.
Let's go 갑시다.
Let's go 갑시다.
오, 롯데리아 입성.
Let's go. 골라 골라.
아우, 키오스크다. 오, 찾았다. I found it.
오,
빨리 한번 골라볼게요. 오, 기대 기대.
저희가 이제 다 고르고 올라왔습니다. 저희가 그 구매하는 과정에서
키오스크에서 메뉴를 고르는 걸 찍고 있었는데 메뉴가 촬영이 되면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키오스크에서 주문하는 걸 다 찍지를 못했어요. 아쉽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주문을 완료했기 때문에 저희는 맛있게 먹고 리뷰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막 햄버거가 나왔습니다. 예.
햄버거 냄새가 진짜 좋아요.
왕 돈가스.
버거.
대단하구만. 이거 왜 이렇게 큰 거야?
이게 거미지 뭐예요? 탁, 탁, 탁. 돈가스를 시킬 때 보면은 두 번째 화면에서 소스를 고르는 화면이 나와요. 그래서 저희는 요거 매운 소스랑 돈가스 소스 했거든요. 매운 소스 진짜 맵대요. 그래서 추가 소스 할 때 둘 중에 하나가 매운 소스 한번 발라 먹어보려고 이거 골랐습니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갑시다.
오!
오, 소리 보소.
손! 와, <laughs> 진짜 맛있어요. 우선 돈가스만 먼저 먹어본 거예요. 돈가스가 그냥 플레인으로 먹었을 때 무슨 맛인지 모르니까 적당히 짭짤해. 진짜 고소해요. 완전 담백 고소.
혓바닥에서 온몸으로 전기가 찌릿찌릿.
근데 요즘 몸이 안 좋아서 그런가? 몸에 전율이 돋아.
감자튀김 ASMR.
감자가 식었어요, 심지어. 근데 바삭해.
바삭바삭 크리스피.
왜 그러지?
와, 소리 봐. 미쳤어.
왜 이러지? 온몸에서 막 진짜 막 전율이 와요. 맛이. 그냥 하는 말 진짜로. 내가 요즘 몸이 안 좋은가?
되게 잘 먹네. 근데 성장기인가?
진짜 어?
<laughs> 성장기인가?
<laughs> 음료수 나 먹을 거야. 롯데리아가 더 떡상을 해야 되네. 우선은 돈가스만 먹을 순 없으니까 돈가스 소스 보통만.
먹을게요.
근데 이건 좀 이상하다. 돈가스 소스가 맛이 없는 게 아니고 이거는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저의 의견은 틀릴 수 있습니다. 돈가스 소스가 들어가니까 평범해져. 돈가스의 본연의 맛을 한번 드셔보셔야지 이게 진짜 맛있는 돈가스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이번 매운맛.
오히려 매운 게 더 잘 어울릴지 몰라.
그럴지 몰라. 왜냐면 뭔가 이게 맛있는 건데 이걸 넘어서려면은 뭔가 자극적인 게 필요하니까.
그렇다면 매운맛 소스 추가.
매운맛 소스. 기대된다.
아 진짜 나도 먹고 싶다.
그렇게 엄청 맵진 않은데 들어갈 때 조금 자극적이긴 해요.
우와.
기다려봐. 아! <laughs> 입술 씹었어.
입술 왜 씹어?
아파.
입술은 음식이 아니야. <laughs> 매워?
맵다, 매워. 알겠다. 돈가스랑 소스랑만 하면은 소스들이 너무 안 튀어. 맛도 별로야. 근데 여기 들어있는 이 양배추 있죠? 샐러드. 이게 살려주네. 다시 한번 이거 매운맛 먹어봤을 때 한 번 더.
왜 이렇게 많이 써? 나도 써야 돼.
바로 써야 돼.
남겨줄게.
이씨, 많이 안 남겨주기만 해봐.
맛있다. 눈물 날 것 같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공복이라 그런가? 그렇게 맛있다고?
미쳤어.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 이거야.
자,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귀염귀염 케이드.
엄청 큽니다 지금.
오?
원형이야.
모양이 살짝 다르네.
대박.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진짜 맛있지?
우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농담이 아닌 거 알겠지?
농담 진짜 돈까스 진짜 맛있다. 아 지금 이순 형이 육군 훈련소에 갔거든요 얼마 전에. 아, 근데 이걸 진짜 같이 먹어봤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너무 진짜 저희끼리만 먹어도 막 마음이 너무 안 좋아요. 그래도 맛있게 먹어야 돼.
와, 이순도 너무 먹고 싶겠다.
와, 육군 훈련 돌아오면 꼭 사줄게 이순 형. 와, 근데 왜 본연의 맛이 맛있다고 하는지 알겠다. 진짜 대박이야.
이게 그냥 막 기름 냄새 막 이런 게 아니라 엄청 고소하고 엄청 막 이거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냥 맛있어.
저도 한번 소스를.
추가 소스 갑시다. 아우, 소스가 남아있어서 다행이다. 하하.
오, 진짜네. 소스만 뿌려먹으니까 좀 별로예요. 근데 제가 아까 살짝 배워먹으면서 여기 양배추 샐러드를 좀 먹었는데 이 샐러드가 진짜 맛있어요. 이게 소스가 진짜 간이 잘 돼 있어. 자, 그럼 이번에 저도 궁금했어요. 매운 소스.
매운맛 소스.
자, 이만큼만. 네. 나 매운 거 대박이다. 얘만 먹으면 별로 맛이 없는데 얘네 둘이 섞어 먹으니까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이미 이 기본 소스가 발려져 있는 상태에서 매운 게 같이 지금 들어간 건데 달달하고 매워서 너무 좋아요.
보여줘. 다.
좋아요.
아직도 이만큼 남았어. 와,
이게 마음에 들었나 봐, 이 소스가.
매운 소스 진짜 맛있어. 꼭 매운 소스 넣어서 드셔보세요.
<laughs> 어마무시하지, 어마무시하지.
미쳤어. 진짜 너무 달라. 롯데리아 제가 진짜 안 먹어본 지 오래됐는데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네요. 아, 만약에 오늘 돈가스를 먹을지 버거를 먹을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드세요.
사실 근데 저는 케이드가 만약에 먹자고 하지 않았으면 안 먹었을 거예요. 아예 시도조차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이거 먹어보니까 진짜 완전 다르더라고. 진짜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컨텐츠 덕에 알게 된 맛이라고 해야 될까나?
이거 진짜 멈출 수가 없는 맛이에요. 하하.
이 신형이 돌아올 때 롯데리아에서 이 메뉴가 안 없어졌으면 그때 이슨 버전 갑니다. 아니요, 한입.
아, 진짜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는 식사였어요.
음, 딜리셔스. 다음엔 더 재밌고 맛있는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그럼 그때까지.
기다려줘.